현금만 들고 있으면 바보다 라는 우스갯소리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어제 분명 순댓국 한 그릇 8,000원에 먹었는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9,000원이 됩니다. 이 정도면 다행이지. 실제로 체감되는 물가 상승은 훨씬 심하죠. 말해봐야 입만 아픈 정도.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내 현금의 구매력은 계속 줄어듭니다. 그래서 나의 구매력을 보존할 수 있는 행동을 취하자라는 뜻에서 현금만 들고 있으면 바보다 라는 우스갯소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현금을 들고 있었을 때 가장 바보가 되는 나라 어딜까? 바로 짐바브웨입니다. 2008년 인플레이션이 가장 심했을 당시에 하룻밤 잘 때마다 내 현금이 반토막 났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오늘 순댓국 10,000원에 먹었어요. 내일은 20,000원이 되는 거죠. 보름 뒤에는 순댓국 한 그릇 가격 3억 2,768만 원이 되고요. 한 달 뒤에는 107억 3,741만 원이 됩니다. 순댓국 한 그릇 가격이 이게 말이 되나? 그냥 단순 계산한 거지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냐? 라고 하시겠지만 네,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계란 한 개 350억 달러, 휘발유 1리터 130억 달러, 화장지 한 롤 150억 달러. 가격의 단위가 말이 안 되죠. 휴지 한 롤 사려고 내야 되는 돈의 부피가 휴지보다 더 큽니다. 그러니까 그냥 돈으로 똥 닦는 게 돈 버는 거다. 이 정도. 저라면 휴지 안 쓰고 돈으로 똥 닦았습니다. 그럼 짐바브웨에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궁금하죠? 바로 전 대통령 무가베의 지독한 독재 정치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독재 기간이 긴 것도 처음 보는데 무려 37년 동안 국민들의 등골을 빨아먹습니다. 이 정도면 더 빨아먹을 골수도 없을 것 같은데 심지어 국민들 학살도 하고 정치 반대 세력 당연히 다 숙청하고 토지개혁 명분으로 그나마 잘하고 있던 농업과 제조업도 다 망쳐버립니다. 그 외 나쁜 짓도 많이 해서 국제사회 경제 제재도 받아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어느 나라랑 좀 많이 비슷하죠? 예, 맞습니다. 무가베의 우상, 워너비, 히어로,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이건 아닌가? 아메리카가 아니고 Captain North Korea. 예, 그는 바로 북쪽에 사는 돼지새끼의 할아버지 김일성입니다. 무가베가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아니었다고 해요. 영국의 악독한 식민 지배 시절에 최전방에서 짐바브웨 독립을 이끈 인물이기도 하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급의 업적을 남긴 인물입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진짜 뜬금없이 북한을 가거든요. 김일성 만나고서 눈가리가 획 돌아버립니다. 사람이 180도 바뀐 거야. 독립 영웅에서 최악의 독재자로. 무가베는 북한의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습니다. 일성이 형이 인민들 휘어잡는 거 보고 팬티가 젖었다고 하거든. 알고 보니까 사이코패스였던 거죠. 인민들 착취하는 모습, 니들이 번 거 다 내꺼, 니네 목숨도 다 내꺼, 가족들 인질로 잡으니까 외화도 아주 잘 벌어와, 맘에 안 들면 아오지 탄광 보내면 되고, 온갖 만행을 저질러도 인민들은 끽소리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김일성을 찬양하죠. 무가베가 보기엔 김일성이 진짜 신이었던 거야. 하필이면 또 무가베가 전직 선생님이거든요. 공부를 잘해 이 사람이. 일성이 형이 독재하는 법 하나를 알려주면 본인은 두세 개를 더 깨닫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성이 형을 능가하는 최악의 독재자, 압도적 넘버원, 그게 무가베입니다. 당연히 짐바브웨 사회 크게 변했겠죠. 북한식 공산주의가 근간이고 당연히 나라 꼬라지 심각했겠죠. 잘 하고 있던 산업들 다 망하고 선진국들한테 경제 제재 받고 가뭄 기근 겹치고 노약자 어린이들 굶어 죽고 짐바브웨 국민들은 불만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더 이상 정권을 유지하기도 힘든 지경까지 왔어요. 근데 무가베는 죽는 그날까지 독재를 하고 싶거든. 신호로 군림하고 싶거든. 그러려면 불만이 폭발한 국민들 달래줘야겠죠. 그래서 돈을 무제한으로 찍어서 국민들에게 뿌립니다. 아주 많이, 정말 많이. 우리가 수학 시간에 쓰는 숫자 단위들은 아득히 벗어날 정도로 돈을 뿌립니다. 뿌린 돈의 규모가 양이라는 단위까지 나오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수학학원 운영했었거든요. 저조차도 양이라는 숫자 단위는 처음 봅니다. 억, 조, 경, 해, 자, 양. 양은 1 뒤에 0이 28개 붙은 단위예요. 보통 사람은 평생 볼 일이 없는 숫자죠. 이걸 돈으로 뿌렸다. 미친놈이죠? 이게 짐바브웨 경제와 화폐 시스템이 무너지게 된 원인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독재자 무가베 2019년 95세 나이로 죽습니다. 나쁜 놈들은 죽지도 않아요. 어쨌든 현재 짐바브웨는 새로운 대통령, 새로운 화폐 시스템으로 변화를 도모하고 있다는데 진짜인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구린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직접 가서 상황을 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짐바브웨로 떠나보겠습니다. 길바닥에 코끼리가 있어. 아기 코끼리. 엄마랑 산책 가는 아기 코끼리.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짐바브웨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국경에 원숭이가 있냐?
Yeah, which country?
Korea.
Oh, Korea number one.
Korea.
Total $320.
<laughs> $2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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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cam. 이곳은 짐바브웨 잠비아 국경이고요. 저 다리 끝으로 건너가서 짐바브웨 입국도장 받아야, 아, 짐바브웨 이 관광객이 있구나. 지금은 잠비아를 나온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국가에도 소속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30개국 넘게 국경을 넘어 다녔는데 제가 다녔던 모든 국경 중에 가장 아름다운 view를 가지고 있는, 저쪽이 폭포인 것 같은데 지금 건기여서 물이 안 떨어지네. 그래도 view는 개쩐다. 아프리카 여행 거의 3달 가까이 그래도 꽤 오래 하고 있는데 너는 아프리카를 왜 갔냐? 라고 물어보면 짐바브웨 가려고 온 거거든요. 짐바브웨란 나라가 정말 특이한 점들이 많아. 세계 3대 폭포 어디예요? 짐바브웨 빅토리아 폭포, 미국 캐나다의 나이아가라 폭포, 아르헨티나 이과수 폭포죠. 그 세계 3대 폭포 중에서 가장 접근성이 떨어지고 가장 오기 힘든 곳이 빅토리아 폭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를 너무 와보고 싶었던 거죠. 그거보다 더 개쩌는 건 짐바브웨는 법정통화의 위험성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나라다, 이거거든요. 미국이든 유럽이든 우리나라든 뭐 할 거 없이 전 세계 정부와 중앙은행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필요할 때 시장에 계속 돈을 뿌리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의 가치는 계속 희석이 되고 물가는 올라가죠. 그걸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잖아요. 이런 행위들이 부자는 더 부자로 만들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만드는 양극화를 벌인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조금 더 심각하게 한 나라가 어디다? 짐바브웨입니다. 2008년 한 해 물가 상승률 897해%. 해라는 숫자 단위 들어보셨어요?
억이 10,000개 있으면 조고, 조가 10,000개 있으면 경이고, 경이 10,000개 있으면 해입니다. 897해라는 숫자는 우리가 종이에 쓸 수도 없는 숫자야. 이만큼이 물가 상승률이었다 라고 하는 게 미친 거죠. 그러니까 짐바브웨란 나라 안 궁금할 수가 없다. 아프리카 오면 무조건 들려야 되는 나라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This one is 20 billion. This is 50 billion. John C.
돈 파는 형님들 하이퍼 인플레이션 때 있었던 지폐 여기 있습니다. 20 billion 달러? 아, 공이 몇 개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와, 장난 아니네. Billion이면 얼마야? 10억이지.
$10.
그럼 20 billion이면 200억. 200억짜리 지폐, 위에는 500억짜리 지폐. 근데 계란 하나가 350억이었다고 하거든? 500억짜리 지폐 하나로 계란 하나밖에 못 사는 거야. 진짜 짐바브웨 정부가 미친 짓을 했죠. 근데 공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중간에 한번 화폐 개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 다 빼자. 그래서 화폐 개혁해서 지금 뒤에 공 다 뺐죠. 요 지폐로 새로 만들었다. 근데 듣기로는 이 지폐
I love you. Yeah, looking so beautiful.
저 형님 작업하네. 요렇게 화폐 개혁을 했지만 얘도 뒤에 나중에 공이 와라라락 붙었다고 합니다. 공이 한 10개 11개 붙으면 화폐 개혁하고, 또 10개 11개 붙으면 화폐 개혁하고, 그래서 897해 퍼센트까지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Wow, thank you bro. Thank you.
Yeah, thank you.
So how much is it this one?
Not a dollar. $15.
$15 to US dollar.
Yeah. $10, $10.
<laughs> Okay, look around first, bro. Okay.
$6 for two guys.
No thanks, bro.
Oh, give me five. Five.
No, no, no.
I'm saying five. Oh, give me four. Four. Four is okay.
<laughs>
I go back. Four. You say $2, guy. Give me $2, okay, for one.
Just 150 billion.
I'm saying one for $2, okay.
아유, 재밌습니다. 200억, 500억짜리는 안 예뻐. 항상 앞자리가 1인 게 예쁩니다. 앞자리가 1인 거는 단위가 하나 올라가죠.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녀석으로 기념품 진짜 진짜 안 사는데 요건 정말 갖고 싶어서 100억. 와, 100억. 정말 꿈의 숫자다. 그죠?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평생 놀고 먹어도 자산이 계속 증식하는, 다 쓰고 죽지도 못해. 그런 정말 꿈의 숫자 아닌가. 사실 100억이 뭐야. 한 10억만 있어도 혼자 사는 사람한테 은퇴해서 충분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돈인데. 짐바브웨 입국부터 너무 재밌네요. 돈, 자산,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Only US dollar?
Yeah, I do get US dollar.
Is one dollar?
One US dollar.
짐바브웨에서 가장 최근에 한 화폐 개혁은 짐바브웨 달러를 완전히 폐지를 시키고요. 짐바브웨 골드라는 화폐를 다시 만들었거든. 사람들이 당연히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안 믿겠죠. 그래서 우리는 금본위제로 돌아간다. 그래서 금본위제가 뭐냐? 내가 가진 금만큼 금의 양만큼만 화폐를 발행하겠다. 미국도 옛날에는 금본위제였는데 금본위제를 하게 되면 통화 정책을 마음대로 펼치기가 힘들어서 그걸 폐지를 시켰거든요. 그런 실패한 정책을 지금 짐바브웨는 하고 있다. 근데 잘 생각해봐. 여기가 아프리카에서 정말 최빈국 중에 하나인데 금이 어디 있을까? 그죠? 금 없는데 그냥 금본위제 한다, 이런 거 같으니까 자기네 나라 통화 믿지 않고 다 미국 달러를 쓴다. 미국 달러를 쓰게 되면 정말 큰 사회적인 경제적인 문제를 초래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마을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ed to US dollar, but local.
This one is for local. There's Stanbic there and the other for international.
US dollar.
Yeah, you can get the
Directly from ATM.
from 8 8.
Just Zimbabwe gold, right?
Yeah, this one is for local only.
<laughs> No one accepts Zimbabwe gold, right?
Not for international. Yeah.
Why many stores don't receive the Zimbabwe gold everywhere? Only US dollar.
Yeah.
Why?
<laughs> I don't.
Can you explain? Don't trust. I know, I know. Inflation before. Nowadays it's okay. Zimbabwe gold is okay? Not okay. Just tell me honestly, it's okay.
I it's not my business.
US dollar.
I want listen.
Thank you, bro. Have a nice day.
Same
Zimbabwe dollar, Zimbabwe dollar.
Zimbabwe dollar. Zimbabwe dollar.
100 10, 10 trillion, 10 trillion, 10 trillion.
Sayonara, sayonara. Choto mite, choto mite.
10 trillion.
Yes, Zimbabwe money.
Ah, rich man, rich guy.
Selling.
예.
Japan.
코리아.
Korea, anya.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Anya saya.
Thank you for have a nice day. 이 동네에 호스텔이 두 개밖에 없더라고. 가장 유명하다는 곳 나름 그럴싸한데 이런 대형 호스텔 너무 좋지. 레스토랑도 있고요, 바도 있고요. Hello, where can I check in?
Check in there.
Okay, thank you. Hello.
This one is mine. Where did you find it?
<laughs> Oh my God.
<laughs>
But I don't have any reservation. I just checked the price online, but if I come here directly, it's more cheaper, or I can I?
You don't have it. It's the same price.
Same price.
What do you want? The dorm or the room?
좀
Dorm is $16.
$16. Everywhere except only US dollar, right?
We use US dollar. That's the main currency that we use.
Main currency is Zimbabwe gold, maybe?
No one wants it.
Yeah.
Yes.
Why?
I can't talk.
You cannot talk in front of this. Turn off, you can tell me?
Yes.
누님이 카메라 앞에서 왜 달러를 선호하는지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감옥에 간다고 합니다. 북한을 제친 최악의 독재국가가 짐바브웨거든요. 표현의 자유 같은 거 없는 것 같고 검열이 굉장히 심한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꺼놓고 누님이 얘기를 해줬는데 분명히 금본위제라고 말한 화폐를 써도 다음날 되면은 그 가치가 떨어진대요. 그래서 절대 믿지 않고 무조건 달러를 쓴다라고 하고 있고, 안타깝다. 이걸 인터뷰로 같이 얘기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아니 뭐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이거를 뭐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거 가지고 감옥 보내고 그러나 모르겠어요. 진짜 이런 독재국가에 태어나지 않은 거 천만 다행이다. 아가도 수영하네. Hello.
<laughs> 좀 깊지 않나 애들한테? 괜찮니? 아유, 귀여운 거 봐. Tent also? Can I borrow tent?
10.
How much is it per night?
25.
텐트에서 자볼까? 하룻밤 정도는 텐트에서 자도 될 것 같은데.
Mulberry.
Mulberry. Is it edible? 산딸기 같이 생겼네.
Yeah, when I yes, the purple one.
This one.
It's a mulberry.
완전 산딸기. 시큼한. Maybe wait more time. Yeah.
Yes, when it's pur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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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sweet.
Like almost black.
Yes, exactly.
And this one is baobab tree.
Yes. Have you ever tasted baobab?
Okay. Taste. Is it eatable? I don't know.
We'll give you tomorrow.
Okay. 화장실 깔끔하네. 냄새도 안 나고. 아프리카에서 앉아서 쌀 수 있다. 이제는 고마운 일이 돼버렸습니다. 호스텔 안쪽에 이렇게 기념품 파는 곳도 있고, 아프리카가 또 부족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거 악기 치면서 놀았던 것 같고, 파는 것 같네. 근데 보니까 먼지가 막 많이 쌓이고 해져가지고 팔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코끼리 사진도 있고, 사고 싶은 마음은 딱히 없는데 감성은 죽입니다. 샤워실 그럴싸하게 잘 돼있네. 이곳은 제가 묵게 될 도미토리 방. Hello. 아직 안 치웠는데 내 침대 여기 쓴다고 찜해놨고.
I don't want to eat chicken, so noodle,
우와. Noodle. Very hard to eat noodle here, right? Noodle with the soup, vegetable soup.
vegetable.
도미토리랑 텐트 개인실이랑 5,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 그래서 텐트로 예약을 했습니다. 캠핑 감성 죽이죠. 간소하게 캠핑 다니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 간만에 또 캠핑 감성. 동네가 이렇게 조용하냐? 아무리 비수기여도 그렇지. 확실히 관광지답게 시설은 굉장히 좋다. 지구상에서 북한을 뛰어넘는 최악의 독재국가 플러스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US 달러만 받는 이 이상한 나라의 마트 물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묻고 묻고 물어서 가장 큰 슈퍼마켓에 왔습니다. 독재 국가가 맞는겨? 왜 이렇게 깔끔하죠? 전부 다 US 달러만 받습니다. 대략 한 케이크 한 조각 4,000원 정도 하네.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보단 비싼데? 머핀 하나도 1달러고. 단위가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상당히 비싸졌네. 이거 오렌지 망 하나에 7, 8,000원 하는데 다른 나라 가면 한 2, 3,000원이면 사거든. 이거 짐바브웨 gold인데? 달러 아니네. 달러 표시 아닌 것도 파는구나. 짐바브웨 화폐 쓸 때는 심할 때 되게 하루에 두 번씩 가격 바꿨다고 하거든. 그 정도로 unstable하진 않나 보네. 계란 한 판 8,000원 돈이거든? 8,000원 넘냐? 우리나라보다 더 비싼 거 아니야? 계란 가격이 그 나라의 식품 물가를 정하는 거 아니었나요? 계란이 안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사람 참 헷갈리게 하네. 짐바브웨 달러로 표시한 것도 있고 미국 달러로 표시한 것도 있고. 근데 그 기준을 정확히 모르겠어. 두 개를 다 표시해 주지? 짐바브웨 달러인데 바로 옆에는 또 미국 달러야. 참 환장하겠네. Hello.
You Zimbabwe from?
Yes.
Curious about it. Some product is dollar.
Oh, Citro dollar, yes.
For some product is Zimbabwe gold, right?
Yes.
Oh, it's so confusing. What happened?
So for a dollar, it's 35.
Zimbabwe gold nowadays is stable, so it's okay. More higher become.
Only, only here. Outside there, no.
Outside everywhere is US dollar.
Yeah, US dollar, yeah.
Wow.
<laughs> Nice to meet you too. Yeah.
Be happy family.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Cheers, my
Thank you, thank you, bro. Yes. 아, 우리나라 라면도 있으면 좋겠는데 확실히 내륙으로 들어오니까 없네요. 항구가 있는 나라들은 우리나라 라면이 있었거든. 근데 여기는 확실히 내륙이라서 무역하기 힘드니까 가격은 아주 저렴하네. 뭐 400원, 500원 선. 근데 아프리카 라면들은 솔직히 우리 입맛이랑 너무 달라. 한번 먹어보니까 다시는 안 먹을 맛이더라고. 아프리카 코카콜라는 이름이 밑에 다른 게 붙어 있더라고요. 이거 왜 이렇게 똥똥하냐? 2리터짜리긴 한데 2달러? 비싸네. 전반적으로 물가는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보다 조금 비싼 느낌이에요. 달러 표시여서 그런 것 같고. 그래도 뭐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이러진 않아요. 생활은 가능할 정도가 될 것 같아, 현지인들도. 오, 와인 10달러. 착하다, 가격. 10달러 와인도 있어요. Sweet red. 아, 술이 엄청 저렴하다, 다. 10불, 15불 안쪽. 좋아 보이는 와인인지는 뭔진 모르겠는데 이런 거 dry white wine. 이거 오늘 이성이랑 마시면 뽀뽀를 하게 된다는 입술 와인 5불. Honey 위스키 이렇게 큰 거 8불. 요새 금주하고 있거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술이 왜 이렇게 싸지? 다 10불 밑에 웬만한 거. 맥주 미쳤다. 0.5불 한 병에 700원? 800원? 술값은 굉장히 쌉니다. 아프리카 나라스러운 가격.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나? 뭔 냄새야 이거? Is quality really good. Only $1. 너무 맛있는 냄새 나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안 그래도 음식점들은 좀 많이 비싸거든요, 여기. 관광지라서.
Zimbabwe.
네.
Geskan.
게스칸.
<laughs> Uri sei hako?
게스칸.
<laughs> Makadii?
우리세아고. 마가디. 오케이.
So anyhow, can I say how are you in South Korea?
오늘아.
<laughs>
<laughs>
It's too difficult.
짐바브웨가 비자도 있어야 되고 달러 쓸 일이 많거든요. 숙소도 좀 비싸고 음식점이 굉장히 비싼 걸로 악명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야무진 1달러 햄버거는 참 반가운 소식이죠. 맛있네. 롯데리아보다 낫네. 근데 사실 가격이 너무 착해서 평타만 쳐도 엄청 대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맛도 평균 이상이야. 방금 해서 그런가? 와, 졸라 덥다. 동네가 좀 심심하네 보니까. 관광객도 많이 없고. How are you?
What is it? Yeah, it's okay. 예, bye bye. Video is okay? No? Can I see the farm? Yeah, thank you. 관광지에서 딱 두 블럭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아프리카 사람들 사는 똑같은 마을 나옵니다. 앞마당에서 이렇게 작물 키우고, 그죠? 자급자족. 가족이 얼마나 많길래 빨래를 이렇게 많이 널어놨냐? 벤치를 이렇게 만들었네. 엉덩이가 걸쳐지긴 할 것 같은데 여기 맨날 앉아있으면 치질 걸리는 거 아니냐? 싱크대인가? 이게 뭐지 이게? 정치가 진짜 최악이든 통화정책을 실패하든 아프리카 국가들은 사는 거 다 비슷비슷하다. 아닌가? 모든 아프리카 국가가 다 정치가 후지고 통화정책이 실패해서 비슷한 건가? 사실 뭐 동남아 여행하면 태국 갔다가 라오스 갔다가 캄보디아 갔다가 베트남 갔다가 다 사람도 좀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음식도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아프리카는 국경을 넘어도 내가 국경을 넘었나? 잘 모르겠어 솔직히. 그래서 마을을 둘러보니까 별거 없었죠 생각보다. 자기네 화폐 안 쓰고 미국 달러 쓰고 사는 건 다른 여느 아프리카 국가들이랑 똑같았죠? 자국 통화를 안 쓰고 달러를 쓰고 있잖아. 이게 생각보다 숨겨져 있는 의미가 크거든요. 예를 들면 봐봐. 미국하고 유럽하고 우리나라 볼게요. 금리 내리는 속도가 셋이 달라. 각자의 경제 상황에 맞춰서 통화 정책을 피기 때문이야. 유럽은 성장률은 상당히 저조했거든요. 금리 굉장히 빨리 내렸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가격이 좀 더 문제지만 경기 침체가 올 것 같으니까 미국보다는 좀 더 빠르게 선제적으로 내렸단 말이죠. 반면에 미국은 전 세계에서 자본이 들어오고 4차 산업혁명 진행 중이고 생각보다 미국 기업들 실적이 견고하기 때문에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더 잡겠다 라고 해서 금리를 찔끔찔끔 요실금 마냥 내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본적으로 통화정책을 피려면 자기 경제 상황에 맞추는 거거든. 짐바브웨 다 미국 달러 쓰죠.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든 내리든 자기 상황에 맞춰서 금리 정책을 펴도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국 화폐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나라들은 인플레이션이 더 가속화되거나 아니면 경기 침체가 오거나, 근데 경제가 후지면 사회적인 문제들도 많이 발생하거든. 치안도 좋지 않고 문화의 수준도 정체되거나 더 낮아지고 나라는 발전하지 못하고, 자국 화폐가 신뢰를 잃는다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인데, 우리나라도 머지않은 미래에 필연적으로 정부 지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늘 거고 수입은 감소할 예정이죠. 인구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정해져 있는 미래잖아요. 당연히 우리나라도 짐바브웨처럼 결국엔 정부와 중앙은행이 나서서 통화를 찍어내야 된단 말이죠. 많이 뿌릴 거야. 그러고 이제 발생한 인플레이션은 데이터 잘 주물러 가지고 축소시켜서 국민연금 다 줄 거야. 100만원, 150만원 줄 건데 그때 되면은 버스비가 10만원, 편의점에서 한 끼 사 먹으면 20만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정부가 발표하는 물가 상승률은 3%, 4% 뭐 이렇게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그 그림이 아니고서야 유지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현명하게 그런 미래를 대처해야 될까? 원래 관심은 있었지만 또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었는데 또 이런 거 한번 경각심을 느끼게 되는 것 같고, 짐바브웨 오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Hello, how are you?
Not so bad, how are you?
Yeah. 뭐 한다 형님들.
Yes, a photo.
No, no.
I was What about the donation?
이거 씌워주고 돈 내라고 바로 도망 나왔습니다. 짐바브웨 최대 관광지답게 사람이 바글바글하네 아침부터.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다. 짐바브웨 사람들은 4달러, 외국인은 50달러, 12배의 차이. 그렇다고 여기를 안 오기도 그렇죠. 세계 3대 폭포인데 100달러, 200달러 받아도 갈 것 같거든요. 방법이 없잖아. 입구부터 완전 관광지. 중국 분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단체 관광 오셨다. 근데 아프리카는 가이드 투어가 좀 편할 것 같아.
Female elephants head are square, but it's
공룡인 줄 알았더니 코끼리구나. 아, 근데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이렇게 쾌적한 데 오니까 내가 지금 다른 나라에 와 있나? 약간 착각이 될 정도. 건기여서 물이 많이 줄어든 거라고 하거든요. 우기 때 오면 정말 대박일 것 같습니다. 세계 3대 폭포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큰 거는 이과수고요. 유량이 가장 많은 건 나이아가라고요. 그 다음 빅토리아 폭포는 가장 높은 폭포거든요. 저 폭포 물 떨어지는 데부터 바닥까지 104m 정도 된다. 지금 땅이 갑자기 훅 꺼지잖아요. 얘네가 전부 현무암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폭포가 떨어지는 부분은 굉장히 단단한 현무암, 그리고 밑에 쭉 파였죠. 패여 나간 부분들은 굉장히 무른 현무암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둘이 물리적 특성이 다른 애들이 같이 섞여 있다가 좀 부드럽고 무른 애들, 걔네들이 계속 깎여 나간 거야. 밑으로 파인 거야. 104m까지. 근데 아무리 물이 파워가 세더라도 바위를 104m까지 파고 내려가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렸겠죠. 몇 년 동안 땅을 팠냐? 2억 년 동안 팠다고 합니다. 근데 2억 년이면 주라기 시대 전성기 있죠. 그때보다도 한참 전이죠. 그리고 더 신기한 점은 2억 년 전에는 대륙이 지구에 하나밖에 없었어요. 지금은 대륙이 아시아, 오세아니아, 유럽, 남미, 북미, 아프리카, 남극 이렇게 7개인데 2억 년 전에는 하나였거든요. 그걸 판게아라고 부르는데 진짜 지구에 대륙이 하나만 있던 그 시절부터 폭포를 계속 파 내려갔다고 합니다. 좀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보는 게 조금 더 재밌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실제로 우기 오면 앞이 아예 안 보일 정도다. 우비 입어야 되고. 물이 살짝 초록색입니다. 저거는 흑색깔인가? 진짜 너무 멋있어요. 태어나서 이런 폭포 처음 봐.
진짜 간만에 관광지에 와서 이렇게 돈 펑펑 쓰고 노니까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로컬 여행 역체감이 있는 거 아닌가. 어디를 가도 외국인들이 보이질 않는데 여기는 다 외국인들 뿐이야. 나이 드신 서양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여기 중간에 드링크도 파네요. 엄청 비싸겠지? 여긴 다 물이 말라버렸네. 우기 오면 이 절벽을 따라서 전부 다 물이 떨어진다는 소리 아니야? 야, 번지 점프대도 있네. 누구 뛰나? 근데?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제 국경 넘으면서 건넜던 다리네. 요 다리가 잠비아 짐바브웨 국경입니다. 오늘 여행 정리. 짐바브웨 와서 이렇게 멋있는 경치도 보고 하이퍼 인플레이션 속에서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는지 관찰했죠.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짐바브웨든 한국이든 미국이든 일어나고 있는 현상은 동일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만 그 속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정부가 돈 뿌리고 글로벌 통화량 계속 늘어나고 내가 가진 돈의 가치는 희석되고 인플레이션 가속화되고, 이 시점에서 현금을 들고 가만히 있는다 이러면 정말 바보 되는 세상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야. 느린 버전 짐바브웨일 뿐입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짐바브웨 현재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쳐맞으면서 지 마음대로 여행하는 Kyuchi였습니다. 감사합니다.